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오늘로서 우리 Why Times 논평이 300회를 맞았습니다. 이 300회까지 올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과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유튜브 논평 300회 특집으로 두 번에 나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망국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고종과 을사 오적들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스스로 조선은 망국의 길로 갔습니다. 무능한 고종과 부귀영명에 눈이 먼 신하들이 망국의 길을 자초한 것입니다. 맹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보면 반드시 그 나라 스스로가 망할 짓을 한 후에 다른 나라가 그 나라를 멸망시킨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선이 망한 것은 일본의 침략 이전에 우리 스스로 망할 짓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군주인 고종은 무능했고 신하들은 부패했습니다. 권력만 탐했습니다. 가렴주구를 일삼아서 나라를 망할 지경으로 만들었습니다. 오직 자신들의 입신양명에만 눈이 멀었던 겁니다. 나라는 망했지만 왕실은 일제로부터 엄청난 은사금을 받았고 신하들은 백성들의 피폐함에도 불구하고 호가호위했습니다. 오죽했으면 중국의 계몽지식인 량시차오가 한일 강제 병합 직후인 1910년 9월 14일에 조선 멸망의 원인이라는 글을 썼는데요. 이 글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일본이 정예를 길러 남의 나라를 망하게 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진 것만이 문제겠는가? 돌이켜보건대 조선이 망하는 길을 취하지 않았더라면 비록 100개의 일본이라고 하더라도 저들이 어쩌겠는가라고 통탄했습니다. 량시차오는 지난 1년 동안의 세계 대사건 조선의 멸망이라는 글에서도 조선을 망하게 한 자는 처음에는 중국인이었고 이어서 러시아인이었으며 끝은 일본인이다. 그렇지만 중국, 러시아, 일본인이 조선을 망하게 한 것이 아니라 조선 스스로 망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선은 스스로 망한 겁니다. 고종의 좁은 세계관과 빈약한 국가 비전이 조선을 망하게 만든 겁니다. 그렇다면 고종이 조선을 어떻게 해서 망하게 했을까요? 그 네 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이유는 냉혹한 국제관계에 대해서 무지했다는 겁니다. 고종은 우선 당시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들 간의 혈투를 완전히 오판했습니다.
고종은 당대 패권국이었던 영국은 마다하고 힘도 없던 러시아하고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아고한 파천까지 감행했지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6년 후에 영국은 일본과 동맹을 맺고 조선을 일본에 넘겨주게 됩니다. 고종의 잘못된 외교관이 조선을 망국의 길로 인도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고종은 국력과 국방에 대해서 너무나도 무지했다는 겁니다. 고종은 국가의 힘을 기르는 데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국가의 힘을 기르기 위한 국방을 강화하는 데 대해서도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국가 경제를 기를 힘도 능력도 의지도 없었습니다. 그러한 문약한 국가관이 조선을 망국의 길로 이끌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기득권 강화를 위한 이기적인 인적 청산과 편협한 리더십을 고종이 갖고 있었습니다. 고종은 오직 기득권을 지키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편가르기를 했고 자신의 편이 아닌 경우에는 국가를 이끌 인재인가 아닌가를 고려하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축출했습니다. 특히 가장 많은 희생을 당한 부류가 바로 개화파였습니다. 이렇게 편가르기를 통한 인재 축출은 매국노 천지가 되도록 만들었고 당연히 부국강병의 씨도 말라버리게 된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스스로를 천시 여기는 헬조선 사상이 그때도 있었습니다. 조선이 망국의 길로 가고 있을 때 고종은 그래도 불편한 관계였던 최익현을 불러서 조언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때 최익현 선생은 고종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폐하께서 지금이 난세라는 것을 알고 계신다면 어지럽게 된 원인도 알고 계십니까? 사람이란 반드시 스스로 업신여긴 다음에야 남이 업신여기는 법이니 지금 이 상황을 어찌 전적으로 저들의 탓으로만 돌리겠습니까? 최익현 선생은 맹자의 잠언을 인용해서 나라는 스스로 공격한 다음에야 남이 공격하고 사람은 스스로 업신여긴 다음에야 남이 업신여긴다 그러면서 고종을 질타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종과 문재인을 비교해 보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을 망국의 길로 이끄는 네 가지 요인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종이 조선을 망하게 했다면 문재인 대통령 역시 지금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이 망할 수밖에 없는가는 고종의 통치술과 문재인 정권이 추구하는 방향을 비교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망국 요인은 냉혹한 국제관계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고종이 당대 최고의 국력을 가진 영국을 무시하고 러시아하고 손을 잡았던 것 같이 문재인 정권은 지금 세계 어느 나라도 넘볼 수 없는 막강한 국력을 가진 미국과의 동맹을 멀리하면서 중국과 북한을 더 의지하려고 합니다.
일제 36년에 대해서는 그렇게도 모진 막말을 해대면서도 백제 멸망 이후인 663년에 백강전투를 통해서 백제의 부흥을 짓밟은 이후에 1950년에 6.25 때까지 1250여 년간 시시때때로 우리나라를 짓밟았던 중국에 대해서는 오히려 사대를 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또다시 외교적 고립을 자초하면서 고종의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망국 요인은 문재인 정권이 국력과 국방을 오히려 약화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국력이나 국방에 대해 무지했던 고종과 같이 문재인 정권은 국력을 강화하기보다 오히려 경제를 추락시키고 국방마저도 자진해서 해체하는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국강병은 오히려 북한을 자극할 우려가 있다면서 스스로 국방의 문을 해체하는 문재인 정권. 주한미군의 분담금을 늘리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인색하고 아까워하면서도 북한에게는 100조라도 퍼부어줄 것 같은 그런 요량을 하는 문재인 정권. 그러니 우리가 망국의 길로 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 망국 요인은 좌파 기득권을 영구히 지키기 위해서 적폐청산이라는 자해극을 했다는 겁니다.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그랬죠. 좌파 정권이 20년, 50년 이상 연장돼야 된다고 설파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그들은 편가르기를 통해서 인적 청산을 단행했습니다. 북한식으로 표현하자면 숙청을 단행한 겁니다. 심지어 세계적 기업의 수장들까지 법의 심판대에 세우면서 국가 경쟁력을 추락시켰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국가의 인재 경쟁력을 훼손시키는 완전한 자해극을 펼친 겁니다. 어찌 인적 자원들만 그랬겠습니까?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력이라는 산업까지 그들은 오직 이념의 잣대를 가지고 축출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소중한 인적 자산도 그리고 산업 경쟁력까지 그들은 매장시켰습니다. 고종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망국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망국 요인, 헬조선 선동으로 문재인 정권이 집권했다는 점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헬조선 선동은 그야말로 대국민 사기극이었습니다. 턱도 없는 자료들만 쭉쭉 뽑아가지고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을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로 전락시켰습니다. 이런 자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가 정체성도 사라졌고요. 또 아무나 흔드는 나라로 추락해가고 있습니다. 최익현 선생의 우국충정이 귀에 쟁쟁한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망국의 길 아니고 또 뭡니까? 여러분, 조선이 망했던 것 같이 대한민국도 망해가고 있습니다. 고종만큼 아둔하고 무능한 임금이 아마도 선조일 겁니다. 그런데 그 선조를 그렇게 만든 장본인들은 선조를 둘러싼 신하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외침을 알리는 숱한 정보들을 철저하게 무시했습니다.
무능한 왕의 주둥이만 살아있는 신하들이 조선을 망국의 길로 이끈 겁니다. 조선일보 박정훈 논설실장은 조선은 어떻게 망하였는가라는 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조선은 현실 무시 관념론자들이 지배하는 나라였다. 입으론 도덕과 윤리를 말하면서 뒤로는 백성을 개돼지로 여기며 사리사욕을 챙기는 성리학 위선자들로 넘쳤다. 그러면서 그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이렇게 설파했습니다. 이 정권의 핵심은 사대부 DNA를 물려받은 운동권 관념주의자들이다. 바깥 세상에 눈 감은 채 이념의 성채에 들어앉아 국제 고립과 국력의 쇠락을 자초하고 있다. 조선의 관념파들은 국익보다 당파 이익을 우선했다. 일본의 보복 앞에서도 선거 승리만 따지는 문재인 정권의 기막힌 정치공학은 임진왜란 때의 당쟁을 연상케 한다. 적은 밖에 있는데 안에 적을 만들어 권력의 칼날을 휘두르고 있다. 국가 미래보다 정권 재창출에 올인하는 이 정권의 당파성은 조선조 성리학 원리주의자들의 결코 뒤지지 않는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자유한국당 나경원 전 원내대표도요, 지난 7월 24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근 대한민국이 처한 안보 위기를 보면 주변 열강의 먹잇감으로 전락해버린 구한말 조선의 그 처절한 모습이 생각난다. 그러면서 국제정세 어둡고 국가 발전에 게을리한 그런 무능한 왕조가 결국 망국을 막지 못했던 처참한 과거가 떠오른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 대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던 문 대통령, 우리가 20세기 초에 경험했던 그 비참한 조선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겠다는 말이 아니었는지 묻고 싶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바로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와이타임스 논평, 조선은 스스로 망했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 길을 가고 있다는 안타까운 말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이어질 2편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와이타임스 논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